응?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쉬는 날인데 의미 있는 일을 해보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산불은 끝났지만 피해 지역 주민 여러분들은 아직도 고통받고 있다는 뉴스를 많이 접하고 산불 복구 기금 모금을 하고 있다는 뉴스도 봐서 작은 도움이 되고자 배달 수익 전체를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이거 고추튀김 두 개만 주세요.
선생님 죄송한데 저희 오늘 주문이 많이 밀려서.
자, 열아홉 건 칠만 이천육백팔십 원, 이 금액 전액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불로 피해 입으신 그 지역의 주민분들이 빨리 웃음을 되찾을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어르신 괜찮으세요? 넘어졌었어요?
네, 넘어지신 것 같아요.
아이고, 못 일어나요.
못 일어나겠네.
이 일일구 전화해야겠는데.
저, 일구 전화해도 되겠고.
괜찮다고 일어나실 수 있겠어요? 괜찮으신? 다리 조심하시고. 어이구.
아이고, 얼굴 가셨네.
다리.
얼굴 가렸다고.
예, 조금, 조금 심하진 않고요. 약도 한잔 하셨는가 봐요.
예, 예.
병원에 가보셔야겠는데요. 괜찮습니까?
여기 앉아 계시면 위험하대요.
음, 그 위로 올라 앉으실래요, 어르신? 조금만 올라갈게요. 괜찮으시죠?
예,
자,
괜찮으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조금 쉬시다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예.
아까 그 어르신 그래도 잘 가셨네. 육 층을 눌렀는데 내가 사 층을 눌렀어. 그랬더니 할머니 사 층에 내리시더라고.
육 층 올라갑니다. 사 층, 사 층입니다.
어, 어머니 사 층입니다. 여기 사 층. 어머니 몇 층 가십니까?
육 층에 육백사 호.
육백삼 은 올라가야 돼요, 어머니. 여기 사 층이라니까. 여기 사 층이라고. 육백사 호 가신다면서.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요 사, 사, 사 층이잖아, 사 층. 맞아야. 아닌데. 요게 육백사 호 아니고, 여기 지금 사백사 호라. 그러니까 육, 사백사 호 맞아야.
맞아, 사백사호. 야, 양전호가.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음. 맞나? 걱정되는데. 맞아. 아닌데. 맞나? 걱정되는데. 아닌데. 할머니 처음에 엘베 타셨을 때 육 층 누르셨잖아요. 할머니, 어, 육백사 호.
육백, 육백사호.
여기 육백사 호 아니에요. 두 층 더 올라가야 돼.
어디로?
요, 요 엘베 타고 두 층 더 올라가야 돼. 모셔다 드릴게요. 천천히 오십시오. 천천히.
깜짝 놀.
예, 예, 예.
응.
어머니 아까 육 층 누르셨는데 제가 사 층에 배달 와서 어, 제가 사 층을 눌렀거든.
네. 아, 이제, 아, 예, 예.
요, 요쪽으로 가시면 예, 예.
맞아, 맞아. 응.
네, 어머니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일 층 내려갑니다.
네, 아무래도 할머니가 집을 잘못 찾으신 것 같아가지고 괜히 내 때문에 저기서 무작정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잘 들어가셨으면 되지.